이 시간에는 우리 이제 입교, 세례, 유아세례를 받게 되는데 제가 호명할 때 일어나셔서 먼저 선서하고 그리고 제가 어, 세례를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입교하는 학생, 어릴 때 부모님이 유아 세례를 주고 나서 본인이 스스로 성장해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입교인이 되게 되는데, 우리 황은지 어디 있어요? 일어나세요. 황은지. 어, 제가 묻는 말에 힘차게 대답하세요. 예라고 대답하세요. 황은지 학생은 유아 세례를 받을 때에 부모님들이 대신하였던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젠 장성하였으니 자기의 것으로 확신합니까? 크게 해야 돼. 확신합니까? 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와 그의 구원하여 주심을 믿고 성령을 믿음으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습니까? 예수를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예. 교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관할과 치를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힘쓰기로 서약합니까? 네, 됐어요. 앉아주세요. 이제 유아 세례를 받게 된 애들이 둘이 있습니다. 김민서 부모님, 또 황유엘 부모님. 예. 제가 여러분께 물을 텐데 오른손 들고 힘차게 대답하세요. 예라고. 여러분, 이 자녀를 예수도의 피로서 피로 씻음과 성령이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기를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앉아주세요. 자, 이제 세례받는 사람들 제가 호명하겠습니다. 크게 힘차게 대답하고 일어서세요. 임수진, 이예진, 이예슬, 한지원, 권민성, 이황구, 김선영, 오수정. 네, 제가 질문할 때 오른손 들고 크게 예라고 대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한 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일은 오직 예수뿐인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생각합니까? 여러분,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회의 의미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손 내리시고요. 제가 이 시간에 유아 세례와 세례식을 진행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은 같이 기도한 마음으로 동참하시면 좋겠어요. 먼저 앉아주시고 유아 세례를 받는 부모님들은 앞으로 오셔서 우리 교역자를 지도로 무릎 꿇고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름표가 음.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집의 아이 황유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나세요. 또 앉으세요. 예수를 구주로 믿는 집의 아이 김민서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됐습니다. 오늘 사진 찍는 분 안 계세요? 다 찍었어요? 어. 세례하는 거 찍었어요? 세례 찍는 것도 찍었어요? 자, 차례대로 나오세요. 임 선생님 나오, 예, 예. 차례도 순서대로 나오세요. 좀 서서. 예수를 구주로 믿는 임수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나세요. 예수를 구주로 믿는 이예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구주로 믿는 이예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구주로 믿는 한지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권민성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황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김선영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오수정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제가 호명할 때 일어나시면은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유아 세례 받는 우리 아이들, 우리 김민서, 황유엘, 아, 부모님 일어나세요. 네. 오늘 유아 세례 받는 김민서, 황유엘은 대한예수교 장로 일산명성교회 유아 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께 여러분 자녀의 길을 잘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앉아주시고요. 이제 황은진, 황은지, 예. 황은지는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앞에서 본인의 신앙 고백으로 입교하였으므로 이 시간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명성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황은지 삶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가서 앉으세요. 세례 받으시면 다 일어나세요. 오늘 세례받은 임수진, 이예진, 이예슬, 한지원, 권민성, 이황고, 김선영, 오수정 씨가 하나님과 여러 성도들 앞에서 선서하고 세례를 받았으므로 오늘 나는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우리 일산명성교회의 세례교인 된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세례받고 입교하고 또 유아세례 받은 자를 힘차게 격려하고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네.